어, 제가 운동을 지금 본격적으로 하지는 않고 있었어요. 목표의식도 안 생기고 해서 제 뒷자리 선배랑 같이 한 달 동안 식단이랑 운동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일 회 운동, 그리고 하루 두 끼, 일반식 한 번과 그다음에 건강식으로 한 번 해서 사 주 동안 식단과 운동을 좀 꾸준히 해볼 생각인데요. 영상으로 좀 기록을 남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이유로 박사원은 뒷자리 선배랑 같이 운동과 식단을 같이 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첫날이다 보니까 의욕이 넘쳐가지고 이날은 진짜 가슴, 어깨, 다리 여러 가지 운동을 한꺼번에 했습니다. 운동을 안 하다가 하려고 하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특히 그리고 제가 이날 그 삼 대 몇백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벤치프레스로 저도 백 킬로그램 정도는 들 수 있을 줄 알고 시도를 해봤는데 백 킬로그램은 움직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분수에 맞게 저희한테 맞는 무게로 조금씩 늘려나가기로 했습니다.
자세 제대로인데?
아무튼 이렇게 힘들게 첫날 운동을 마쳤습니다.
첫날이다 보니까 의욕이 넘쳐가지고 너무 많은 운동을 한꺼번에 강한 강도로 한 것 같은데 어, 지금 온몸이 좀 아픕니다. 자, 이번에 사 주 동안 선배랑 같이 해서 운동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녁으로 서브웨이에 샌드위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오이를 싫어해서 꼭 오이를 뺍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첫날이니까 나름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제로 콜라를 먹습니다. 칠월까지 로티세리 바비큐 치킨 샌드위치를 할인 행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콜라랑 같이 해서 오천구백 원입니다. 맛도 괜찮고 가격도 좋아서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 다음날 점심을 먹을 때는 쌀을 좀 적게 먹으려고 잡곡밥으로 먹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
일 일차 식단인가요?
사원들끼리 모여서 다리털 얘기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틀 차인데 다리가 너무 아파. <laughs> 다리 저셨어.
오랜만에 하체 운동을 하니까 걷기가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두 번째 날 운동으로 등 운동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턱걸이를 하면서 힘들 때 이렇게 서로가 좀 밀어주는 방식으로 짜내서 운동을 하니까 어, 평소보다 운동 강도가 좋아가지고 자극이 많이 되더라고요. 턱걸이는 이제 또 하다 보면 금방 지치니까 옆에 있는 풀업 머신으로 조금 작은 무게로 해가지고 끝까지 운동을 해줍니다. 오늘은 등 운동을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한 거는 군대 있을 때부터였는데요. 그때는 그래도 식단이 규칙적이고 운동할 시간도 좀 많다 보니까 운동하기가 쉬웠는데 전역하고 나서는 진짜 운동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체계적으로 몸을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선배랑 같이 제대로 운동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운동은 그래도 좀 꾸준히 해왔지만 솔직히 제대로 배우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하는 운동법들이 다 맞게 잘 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덜하기 그러는데 운동은 네가 들 수 있는 최대의 무게를 들고 그냥 들면 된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다칠까 봐서 그렇게는 못하고 적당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사히 두 번째 날까지 운동이랑 식단을 잘 마무리하고 집에 퇴근했습니다. 퇴근하니까 제가 시킨 닭가슴살이 배달 와 있었는데요. 저는 아임닭의 리얼 갈릭맛 부드러운 닭가슴살을 시켰습니다. 이날은 현충일이어서 제가 학교에 가가지고 교환학생 때 알던 친구를 만나서 샐러드를 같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는 길엔 포만감에 좋은 양상추랑 바나나를 슈퍼에서 사서 들어왔습니다. 양상추를 이렇게 잘 씻어갖고 먹을 수가 없습니다. 얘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사왔으니까 먹기 편하게 닭을 찢으면서 생각합니다. 아, 드레싱은 어떡하지? 고추장을 꺼내야 되나? 소금만 뿌릴까 하다가 그냥 소스니까 안 죽겠지 하고 그냥 먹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바나나, 닭가슴살 샐러드, 그리고 두유 하나. 드레싱 유통기한이 사 년이 지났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 먹으면서 별 다른 맛을 느끼지는 못했어요. 배도 아직 안 아픈 거 보니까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
저녁 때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습니다. 하, 엄청 먹었습니다. 사실 이때부터 약간 식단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다음날 아침에 반성의 의미로 닭가슴살을 빨리 데워봅니다. 음식을 먹지 말아야 되는데 다음날 아침에 건강한 음식을 먹는 걸로 반성을 대신해 봅니다.
어, 뜨거워요.
이거 먹는다고 살이 빠지는 것도 아닌데 저는 이걸 왜 먹었을까요? 차라리 안 먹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음, 확실히 맛이 없어요.
온다. 닭 냄새. 온다. 마늘향 나는 닭 냄새. 두유로 남은 것들을 넘겨야겠다. 하지만 콩비린내와 닭비린내의 콜라보. 제가 오늘 딱 한 끼만 먹을 건데요. 이제 하나 먹기에는 부족해서 두 개를 끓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라면만 먹으면 저 자취생인데 영양실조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만두도 다섯 개만 굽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짜파게티랑 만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짜파게티 두 개 끓여서 망했다고 생각하셨죠? 아니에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입니다. 이거 먹고 다이어트 할 거예요. 네, 오늘의 메뉴는 짜파게티 두 개랑 군만두 다섯 개 비비고걸 구워봤습니다. 하, 이거 먹고 어떻게 다이어트 해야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맛있게 먹고 다른 거 더 안 먹으면 됩니다. 제가 이 주 전에 한 얘기지만 뭔 헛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속이 차갑네요. 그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진짜 솔직히 박사원이 다이어트 할 체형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때 은근히 마음속으로는 아, 다이어트는 안 해도 되지만 근육량은 늘려야지, 몸은 좀 키워야지 하면서 마음 놓고 먹었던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한 끼는 마음 놓고 먹자고 한 게 이런 걸 말한 건 아니었는데 진짜 아무거나 막 먹었습니다. 제 뒤에 선배는 주말 동안 그래도 식단 잘 지키고 하신 것 같았는데 저는 정말 아무렇게나 막 먹었습니다.
다시 반성의 의미로 오늘은 점심에 밥을 안 먹고 닭가슴살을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입었는데 할머니가 이제 제가 나올 때 저를 보시고 하시는 말이 오늘은 좀 영감처럼 입었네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이거 엔지니어 가먼츠 유니클로 콜라보한 옷 입은 거거든요. 맨날 할배 옷 할배 옷 이러는데 진짜 할머니한테 할배 소리를 들었습니다. 신기하네요. 이쯤 되니까 저도 깨달았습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건강하게 먹는 돼지가 되어가고 있었던 거죠. 네, 오늘은 퇴근길에 운동을 했는데요. 옷 갈아입기가 귀찮아서 그냥 제 일반복 입고 어, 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서브웨이 가가지고 rotisserie combo 또 행사하는 거 사서 먹었습니다. 네, 이쯤 되면 그냥 생각을 바꿔서 저는 bulk up을 하고 있는 거로 생각하겠습니다. 처음에 선배랑 이 컨텐츠 찍으면서 생각할 때는 저희가 사 주 동안 식단도 하고 운동도 하면서 이거 기록 남겨가지고 나중에 멋지게 before after 한번 남겨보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는데, 제가 편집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저희는 정말 식단을 잘 안 지킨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잘 안 지킨 것 같아요. 저희 선배는 아마 집에서도 식단을 잘 지켜서 드시고 계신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영상 찍어 놓은 거를 보니까 뭐 여기저기 먹으러도 많이 다니고 그냥 뭐 식단 신경 안 쓰고 엄청 먹은 것 같습니다.
드세요, 고려촌.
그렇죠? 그것도 뭐야?
고려촌.
팀님 이게 뭐예요?
예, 고려촌.
혼자 술 맛도 알면서.
근데 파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아.
고려촌.
여기는 좋은 집이라서 있는 거야. 이 다음에 설원도 있어요. 설원.
어, 먹어보자, 그것도.
어, 이거 설원도 먹어봐야 돼.
좋아, 좋아.
오늘 저녁은 원래 예정에 없던 일인데 저랑 같은 프로젝트를 했던 선임님 한 분이 이번에 퇴사를 하시고 다른 데로 이직을 하시게 됐습니다.
제가 먼저 천명 돼서 박사원님 끌어줘야지.
아, 제가 술까지는 마시고 가려고 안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양꼬치집에 와서 양꼬치랑 술을 먹게 됐습니다.
이건 무슨 차이가 있죠?
선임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다른 데는 그
좀
네.
조각 조- 옛날에 마- 맛없는 집들은 조각 살코기 조각, 기름 조각, 살코기 조각
아, 그쵸.
이거 이거 드실 분 계신가요?
이랬는데 이거는 맛.
개작하셔야 되겠네.
한잔 한잔해.
유부남 미안해.
역시 외모야, 역시 외모야 사는 거.
어, 인정했냐 너 지금?
다들 기분 좋게 취해 계셨습니다.
또 그를 disgusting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좋아하지 않는데.
저희 이제 그만 찍고 이제 한잔 하시죠.
예, 한잔 하세요.
아, 우리 우리 회사에도
공장님이 나, 나 유튜브 할래 막 이러는 거야.
쟁쟁따구를 만들었잖아.
저 중국 갔을 때 중국에 맥주 시원하게 먹을 것 같죠?
아, 안, 안, 안,
그거 컨텐츠로 했어.
두 손으로 먹겠어.
나 이번에 베트남 가서 작년에 느낀 게 갔더니 맥주는 밀맥주긴 한데 얼음컵을 주더라고.
나 cumin.
아, 이룬 씨 그것도 찍어야 돼요.
중국에서는 맥주를 실온에다가 마신다고 그렇게 먹는 게 더
실온일 때 거품 따랐을 때 거품 양이 얼마야? <laughs>
그건 다른 사람 재주야.
맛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제가 한번 맛을 봤습니다.
네, 맞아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일단 거품 양에서 저세상 맥주인 걸 알 수가 있죠.
아, 얘가 좀 저렇게 거품이 많은데 한,
맛을 제가 한번 봤는데요. 뭐 실온으로 먹는 거 맥주니까 맛은 있는데 뭐 고소한 맛은 있는데 솔직히 톡 쏘는 맛에 먹는 그런 맥주랑은 달랐습니다.
난 좋아해.
건두.
나 이걸 만드는 사람이야. 많이 잘랐어요. 뿌려 남아있.
어, 너무 많이 잘랐더라. 나 내 생각에
저도 처음에는 개를 심었어요.
얹어요 이렇게 적당히 먹고 싶은 만큼.
이런 거 막 먹는 거 관심 있으면 내 거 구독해야 되는, 구독했나?
아무튼 뭐 따라티비도 좋지만 나는 그 사- 박사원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독해야 되겠는데? 이런 거 내가 가르쳐줘야지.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넣고 고수도 이렇게 잔뜩 넣어요.
일단 박사는 화질이 좋.
이렇게 사실 고수가 단가가 제일 비싸요.
네. 오.
그래서 그 다음에 한 장을 이렇게 하면 돼.
소스는 뭘 찍죠?
소스는 여기 이미 짜장 소스가 붙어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싸서
처음 먹어.
아
일단 한, 한 쌍 사시죠.
한 쌈씩 사고 한잔 하시죠.
아, 이거 고기예요?
그러면 짜장 고기.
야, 장 요리잖아.
고수 제가 좋아하지는 않는데 있으면 먹어요.
들어가는 음식이 안 들어가면 좀 이상하지.
자, 그러면 우리 한 잔씩. 오, 나는 싸는 거 되게 잘해.
얼굴 조금.
시작.
준비 시작.
숨 쉬고.
잠깐만 있다 와야지 했는데 거의 막차를 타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은 저녁 저녁이
저요?
네, 아시겠지만 벌크업 식단입니다.
아니고
건강하게 먹는데 초점을 둘게요.
아홉, 열, 열하나, 열넷, 열다섯,
식단에서 제가 특별히 노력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를 깨닫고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강도를 좀 늘렸어요.
열섯, 열하나, 열둘.
중량을 조금 더 올려가지고 운동을 하려고 했고요. 평소에는 힘들어서 그만두던 부분에서 십 분, 십오 분 정도 운동을 더 했습니다.
아홉,
선배도 이제 힘들어가지고 네, 이렇게 될 때까지 운동을 했습니다.
두 개 더.
네, 이번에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직장인이 회사 다니면서 식단도 지켜가면서 운동을 매일매일 한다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일하다 보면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고 먹는 걸로 스트레스 풀 때도 많은데 절제하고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이번 영상은 현실적인 직장인의 평소 몸 관리하는 뭐 그런 브이로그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